이천팔 년 영화 테이큰 이후 부모의 분노를 자극하는 악당들이 늘어가고 있습니다. 수많은 아이들이 죽거나 납치됨에 따라 많은 부모들이 그들을 구하기 위해 총을 들었습니다. 물론 영화 속에서 이야기입니다. 테이큰을 연출한 피에르 모렐 감독의 신작인 아이엠 마더는 자신의 가족을 죽게 한 사람들에게 복수를 하는 이야기입니다. 피에르 모렐 감독은 본래 스테디캠을 잘 쓰는 촬영 감독이었습니다. 뤽 베송 감독의 택시에 참여하게 된 계기로 본격적인 촬영 감독의 길을 걷게 됩니다. 영화의 원제목은 페퍼민트로 다소 밋밋한 경향이 있었습니다. 영화를 보면 이런 제목이 지어진 이유가 납득이 되지만 다소 밋밋한 것이 사실입니다. 저도 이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는 상당히 많은 고민을 합니다. 액션 영화 자체가 액션을 보여주기 위해 할애되어야 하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스토리의 개연성이나 인물의 캐릭터를 설명하는 부분에 시간이 부족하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이런 부분에서 액션 영화는 선택을 잘 해야 합니다. 모든 것을 설명하는 것은 불가능하기 때문에 적절한 지점에서 생략을 하고 조금 더 간단하게 보여줄 수 있는 방법을 선택해야 하는 것이죠. 액션 영화라고 개연성을 무시한다면 영화 자체가 상당히 지루해집니다. 액션 영화에서 액션을 보여주는 것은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영화가 시작하자마자 끝날 때까지 액션만 보여줄 수는 없는 노릇이죠. 액션은 인물의 감정이나 사건 해결 과정 중에서 표현되는 수단일 뿐이지 액션이 영화의 주가 될 수는 없는 노릇입니다. 영화 마녀는 액션 부분에서는 상당히 높은 점수를 주고 싶습니다. 하지만 그 액션이 나오기까지 상당한 시간을 기다려야 합니다. 이 인물이 왜 이런 능력을 얻게 되었고 왜 여기서 싸우고 있는지에 대한 설명이 되고 납득이 되어야 이 액션도 재밌습니다. 물론 그 설명과 설정에도 개연성은 필요합니다. 어떤 분들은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액션 영화가 액션이 재밌으면 되는 것이지 다른 거 다 따지면 모든 영화가 재미없는 영화가 아니냐. 얼추 맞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갖출 거 다 갖춘 영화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액션 영화의 엄청난 대서사시의 이야기를 원하는 것은 아닙니다. 설명이 필요한 부분에서는 설명을 해야 합니다. 아이엠 마더의 이야기를 보면 가족들의 죽음 이후 오 년이라는 시간이 지나고 라일리가 복수를 시작을 합니다. 하지만 영화에는 오 년이라는 시간 동안 라일리가 어떤 과정을 통해서 훈련을 했는지에 대한 설명이 전혀 없습니다. 영화 중간에 유럽에서 복싱하는 장면이 잠깐 등장하긴 하는데 그것이 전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인물이 어떻게 총을 잘 쏘게 되었는지에 대해서도 설명이 부족합니다. 적어도 오 년의 시간을 한 이, 삼 분 내로 줄여서 간략하게만 보여줘도 설명이 가능한 부분이죠. 다른 영화들이 시간이 남아서 인물을 설명하는 것에 시간을 투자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이 중요한 이유는 인물이 싸울 때 인물의 능력이 대충 예상되어야 합니다. 그래야 인물이 여러 상황에 처했을 때 그것을 극복하게 되는 이유가 설명이 됩니다. 평범한 일반인이 총을 맞았다고 능숙하게 총상에 대한 대처가 가능할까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설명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테이큰은 주인공이 은퇴한 형사로 나옵니다. 때문에 총을 잘 사용하고 싸움을 잘하는 것이 당연한 일이죠. 거기에 인물을 쫓거나 추리하는 것도 다 전직 형사라는 설정으로 설명이 가능합니다. 테이큰이 그 액션에 대한 의미 부여가 아주 잘 되어 있는 것이죠. 거기에 해당 집단을 추리해가면서 얻어지는 미스터리로서도 흥미가 있습니다. 단순히 액션 하나만 좋아서 테이큰이 칭찬받는 것이 아닙니다. 이 영화는 단순히 모성 액션을 보여주는 영화는 아닙니다. 영화는 고위층에 대한 비리를 다루고 있는 측면도 있기 때문에 인물이 복수를 하게 되는 대상이 자신의 가족을 죽인 인물에 국한되지는 않습니다. 용의자를 불기소 처분을 내린 것에 대해 공조한 검사, 변호사, 판사 등 여러 인물들에 대한 심판을 하게 되는 영화입니다. 그야말로 법으로 어찌할 수 없었던 그들을 직접 심판하려고 하는 것이죠. 이런 전개는 상당히 많은 영화에서 다뤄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이야기를 다룰 때마다 등장하는 점이 경찰과 수사기관을 상당히 무능력하게 그리고 있다는 것이죠. 영화 속에 등장하는 경찰의 모습 중에는 제대로 된 경찰의 모습을 보이는 인물이 거의 등장하진 않습니다. 이렇게 무능력하게 그려지면서 한편으로는 주인공의 능력을 너무 과대하게 포장하고 있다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조금만 생각해보면 말이 안 되는 부분이 상당히 존재합니다. 순간이동의 능력을 가지고 있는 것도 아닌데 여기저기 잘 나타나는 것뿐만 아니라 많은 인물과 싸우면서 너무 손쉽게 그들을 제압한다는 것도 그렇습니다. 이 부분은 앞서 말한 것처럼 총을 잘 쓰게 된 설명이 없으니 조금 억지스럽다는 생각도 듭니다. 나름 갱단에 있던 인물들을 너무 쉽게 무너뜨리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거기에 다소 뻔하게 느껴지는 결말이 나오게 된 것도 영화의 주제를 위해 희생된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를 희생하면서 얻어지는 것은 그렇게 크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자주 하는 이야기지만 영화는 어떤 부분을 강조하거나 장점으로 내세우려고 할 때는 불가피하게 손해를 보는 점이 있습니다. 그 부분이 영화의 단점이 되는 경우가 많은데 손실을 따져봤을 때 얻어지는 것이 많아진다면 그 손해는 감수를 하게 되는 부분이죠. 이 영화의 주제를 위해 희생된 것들을 생각해보면 손실의 차이는 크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결국 하나마나한 것들이 된 것이죠. 이런 단점들을 가지고 있지만 영화에서 보여주는 액션 자체는 괜찮은 편입니다. 스토리 상관없이 액션만 보고 싶은 분에게는 뭐 나름 괜찮은 영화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는 에프피에스 같은 느낌의 총기 액션을 상당히 좋아합니다. 총을 난사하는 것이 아니라 잠입 액션같이 서로 대치 상황에서 전략적으로 싸우는 걸, 이런 것들을 좋아하죠. 아이엠마더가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부분적으로 잔인하다고 생각되는 부분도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봤던 헬보이에 비하면 이 정도는 뭐 껌이라고 생각합니다. 액션이 효과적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뭐 크게 무리하지 않고 주어진 환경에서 최대한 활용해서 많은 적을 제압하는 모습은 상당히 인상적입니다. 이 말은 새로운 것이 아니라 그냥 기존에 봐왔던 거 그대로 잘 보여줬다 라는 의미입니다. 그저 액션 하나만 놓고 평가하자면 신선하진 않지만 볼만한 액션이라는 것이 저의 생각입니다.
전체적으로 스토리나 설정이 빈약한 모습을 보이지만 이 영화의 주 컨텐츠인 액션에서는 나름 괜찮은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저 액션을 보기 위함이라면 이 영화가 괜찮은 선택이 될 수도 있습니다. 흔히 말하는 아무 생각 없이 보기 좋은 킬링 타임 영화로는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저는 추천할 영화는 아닌 것 같습니다.